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왕밤이고요. 오늘도 여러분 하드 미싱노 챌린지 오늘도 어제같이 어제가 아니라 얼마 전이냐? 아무튼 김마로 샤 캐릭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번 주에 한 번, 두 번 말고 영상 안 올렸잖아요. 그 이유가 너무 무지성한 영상 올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고민도 하고 뭐 따로 사정이라기엔 좀 그런데 일이 있어서 못 올린 것도 있고 한데 이걸로죠? 스킬도 들어보도록 하죠. 스킬 1번 총 돌리기 나왔네요. <coughs> 이런 스킬 설명 들어서 뭐 바로 가시죠. 자, 보도록 하죠. 이번 캐릭터 오피서 첫 번째 스킬 총 돌리기는 최대 3발까지 모을 수가 있고 최대 6발까지 장전이 가능합니다. 별거 없어요. 그냥 이게 <clears throat> 요 무기의 장점이 뭐냐, 무기? 스킬의 장점이 뭐냐고 할 수 있는데 요 스킬은 이제 원거리 무기가 없을 때 원거리 무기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딜도 되겠습니다. 한 발당 8 데미지. 다 장전하지 않아도 총을 쏠 수 있다는 사실. 펴럴 패시브는 이름 뭐냐, 콤보 비트 버프가 적용되고 산탄 버프는 뭐 당연히 적용 안 되고요. 참고로 무기 장전하고 무기 바꾸면 없어져요. 잃어버려요. 뭐야, 이 새끼 왜 길막하냐? 아니 너 나 길막해. 뭐야 얘. 처음 알았네 이건.
처음 알았어. 아, 용병이 날 <laughs> 길막을 했어? <clears throat> 완전 처음 알았는데 진짜로? 이번에 신캐 나왔던데 그거 추가 안 하고 돌렸네. 뭐 어차피 안 나왔겠죠. 지금 추가할까? 근데 캐릭터 이름을 몰라. 안 해봤어요. 정확히는 스킬 써봤는데 메커니즘을 모르겠어. 뭐 하는지. 요거 저번에도 말했죠. 노바랑 요 서리고리랑 뭔 차이냐? 정확히는 왜 이걸 고르냐? 두 개는 그 차이예요. 나는 피할 자신 없으니까 난 무빙 자신 없고 다 쳐맞으니까 나는 맞고 버티겠다 할 때 저거 먹는 게 되게 좋고, 아니 나는 피할 거고 한두 대 정도만 막아주면은 난 다 피할 수 있어 하면은 서리고리 고르시면 돼요. 와, 뭐야. 총 장전할 때 총을 돌리거든요, 스킬. 이것도 느리네. 쓸데없는 퀄리티 지리고. 아, 그리고 벽팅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 스킬. 나가. 치명타 확률 좋아요. 치명타 시 데미지 2배이기 때문에. 반식내 1건 석궁. 아래 2길 반. 네, 쿨감이 되게 좋아요, 얘는. 이에라이. 참고로 <clears throat> 지금은 스킬이 마나를 먹는 스킬들이 몇 개가 더 있는데, 요 스킬 처음 나왔을 때 소울나이트 유일하게 마나를 먹는 스킬이었어요. 방부. 이번에도 가샤폰으로 뽑을 수 있는 이게 뭐냐, 데몬맨서의 걸작 2. 어우, 야, 부메랑.
안 갈게요. 귀찮으니까. 아, 무기 왜 바꿔. 아유씨. 아, 뭐야 너. 꿀꿀이 어서오고. 이건 안 해봤네. 작년 같으면 당연히 되겠죠? 되겠지. 안 되면은 이거는 게임 신고했어. 안 됐으면. 아닌가? 잠깐만. 안 나간 거 아니지? 꿀꿀이 이거 네모난 거 누르면 돌진해요. 불안한 나무 몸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되네, 되네. 잘못 본 거였어요. 꿀꿀이 버려요. 제가 답답해서 못 씀. 딜 쪽쪽 박히는 거 이거 펫딜이에요 다. 펫이 많아서 센 거예요. 가샤폰 뽑기 하면 펫도 주더라고요. 굳이 안 줘도 되는데. 오히려 어? 가자. 이거까지? 펫들이 세니까 그냥 싸울 필요가 없네 그냥. 안 가. 잘 피해놓고 가서 맞았네 방금. 봤어요? 슬라임. 늘 슬라임 생각. 늘 슬라임한테 늘 슬라임 먼저 봐주고. 참고로 장전하고 가도 유지 안 돼요. 다음 층 가면.
연타하지 말라고! 연타도 잘 나갑니다. 활도 안 생긴 되게 오래된 느낌이다 뭔가. 뭐지? 뭐지? 버그인가? 자동사냥 뭐야? 아, 이거 새로 생긴 거지 이번에? 돈 2배씩 늘어납니다. 마나랑 돈이랑 주는데, 오, 손해인데? 박아볼 때 어차피 돈 쓸 데도 없는데. 뭐냐 이건? 드릴인데? 빙결 상태에 아, 좋은데? 서리고리도 있으니 시너지라면 시너지겠네요. 말이 없으시군요. 교활하셔서 그런가? 잡아! 다다다다당. 그거죠. 이제 맥크리? 맥크리? 캐서디? 우클릭. 맥크리는 없어! 죽었다고. 창. 실화냐? 아, 이번에 또 새로 생긴 친구죠. 쉴드 까고 받는 겁니다. 뭐냐 이거? 궁금한 거 참을 수 없지. 바로 가자. 저번 봤던 거군요. 이런 피응신. 이게 바로 전 영상에 있어요. 나가. 혹시 그건가 했는데 진짜 그거였고. 샷, 샷, 슬라임. 뭐야. 산탄? 쉴드 빠졌으니까 쉴드 받아갈게요. 스코스 희망자 저번에 몰랐었는데 이번엔 알죠. 드래곤 부셔봐 이거 좀. 상대가 부셔주네. 아, 이게 맞아? 아, 칼이면 맞아야지. 존나 세죠. 안녕하세요. 자동사냥 쩔고 장전하면서 다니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해요.
아우야. 서리고리 있으니까 한두 대 정도는 맞아도 크게 상관이 없죠. 다다다다당. 아, 뭐야. 엘리트 똥땡이도 죽여버릴 만큼 강력하죠. 휴! 깔끔하고요. 시원시원하다. 다 필요 없고. 마무리. 지들끼리 부딪혀서 막 들어가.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오, 플러스 100트랙스. 하지만 거들 뿐. 평화의 추종자다 내가. 오, 풍력 수리검이다. 바퀴벌레다. 정말 나 벽팅인데? 잠깐이라도 쓰면은 개쩔. 가자. 풍력 수리검은 신이기 때문에. 야, 존나 위험한 방. 휴. 무기를 바꾸기만 해도 딜을 넣을 수가 있는 이 서브 무기에 누구세요? 그랜드 나이트죠. 저걸 올렸을 때 데미지가 더 들어가죠. 어린 적에게 데미지 2배. 정확히는 1.5배. 아, 2배가 맞나? 아니잖아요. 1.5배, 1.5배. 50%이기 때문에. 칠색비올라 달콤하고요. 오, 차차차 세대 SMG. 스킬 쿨감? 아까 말했죠. 쿨감 정말 정말 좋다고. 쿨감 효율이 정신 나갔다. 너네 동료가 되어라. 이 차는 정전되는 속도 보세요. 벌써 호감이다 진짜. 아, 잠깐만. 근데 실력. 방 보고 피했어요, 진짜로. 얘 뛰어 뛰어 뛰어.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뛰어 뛰어. 나 무기 나온 줄 알았잖아. 아, 무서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흡혈 있어, 흡혈 있어. 흡혈을 믿어라. 방패? 많이 답답해졌네, 이러면. 아, 안전은 보장됐죠, 이러면. 네. 방패는 솔직히 존나 재미죠? 이제 방패를 들면은 못 보여드리는 게 참 많아요. 방패는 쓰기 싫어. 재미없어, 방패. <clears throat> 굉장히 강력하죠, 스킬.
렉 뭐야? 도움이 끝나기 전에 게임 끝낸다. 그건 먹어. 아하. 으악. 뒤져! 조각 하나 받았네요. 뭐냐 이건. 뺑. 이렇게 써진 영상에서는 <coughs> 록 형상 아닌 오피서의 첫 번째 스킬 총 돌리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원상까지 끝.